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더 좋은 방송을 하도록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오늘 한 시 중국 국가부도 터졌다. IMF 중국 뱅크런 사태. 드디어 중국이 천오백조 사상 최대 디폴트가 터졌습니다. 지방정부만 천오백조 디폴트이고 개발회사와 기업들을 포함하면 천문학적 액수입니다. 중국은 채권과 은행 디폴트, 지방정부와 지방은행 디폴트에 빠진 상황입니다. 중국은 이미 장기 불황과 제이의 리먼 사태, 중진국의 함정에 빠진 상황입니다. 그동안 다섯 번의 크고 작은 위기가 있었지만 이번이 가장 큰 위기이며 공산주의의 한계를 결국 못 벗어났고 미국과의 패권 전쟁에서 쓰라린 패배이자 영토 분열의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부동산 상담 공일공 이육이육 육이칠육이며 부동산 매매와 입지를 추천합니다. 지금 바로 전화하십시오. 와우! 자, 오늘 한 시 중국 국가가 터졌다. 여러분들 제가 터졌다 터졌다 하니까 뭘 터진지 하는데 지금 중국은요 선언만 안 했어요. 진짜 세게 터졌어요. 보세요. 자, IMF 중국 뱅크런 보시면 디폴트 역사상 최대 규모입니다. 올해 지방채 천백십조. 여기 지금 디폴트 사상 최대라고 좀 나오잖아요. 불안이 미친 듯 확산. 중국 디폴트는요, 지금 지방정부 그리고 개발회사, 기업 세 방향으로 설명할 수가 있어요. 지방채 디폴트 천오백조네요. 사상 최대죠. 중앙정부가 보증을 해줬지만 그걸 믿고 투자한 사람들은 완전 망했어요. 쫄딱 망했죠. 지방정부 상품채권 약 육십 개라 되는 어마어마한 양이 디폴트에 빠졌고 정말 위험합니다. 개발회사들이 있어요. 개발회사. 즉 우리나라로 따지면 건설사죠. 대규모. 자, 비구이위안, 완커, 헝다 다 지금 디폴트 뭐 구조조정, 채권 팔십 퍼센트 하락, 헝다는 디폴트, 완다는 디폴트 위기, 확산 중 뭐 이런 상태예요. 누구 하나 깨, 지금 개발회사 안전한 회사가 없어요. 기업들 지디피 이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는 개발회사가 디폴트가 낮다고 했잖아요. 금방. 이십삼 년 중국 국유기업 포함 열아홉 곳이 위기입니다. 특히 외채 비중이 칠십육 점 일 퍼센트라서 이거는 중국 정부도 손을 못 써요. 정부 컨트롤을 이미 이탈한 상황이라서 더 무서워요.
중국 사 대 디폴트. 그러면 디폴트 도대체 뭐가 터졌냐? 에스앤피. 중국 내년부터 채권 디폴트 확산도 조심해라. 중국 사 대 디폴트는 먼저 채권 디폴트. 채권이 쓰레기가 돼버리면요, 휴지 조각이 되면 그 나라 끝났어요. 지금은 중국이 지방정부부터 휴지 조각이 되고 있고 기업들도 휴지 조각. 두 번째는 은행 디폴트. 세 번째는 부동산 디폴트. 마지막으로 정부 디폴트. 자, 먼저 채권. 경제지침이 디폴트 여건을 확대하는 계기가 돼버렸어요. 국가 주도 여건의 본격적 문제가 생기는 바람에 채권 디폴트를 야기하고 있어요. 즉 국가가 주도하는 이 채권이 문제죠. 채권은 산업이 붕괴됐다는 뜻인데 은행 디폴트, 러시아 지원하는 중국 은행들, 미국의 제재를 받으면서 큰 은행들이 휘청거리고 있어요. 공상은행, 농업은행, 건설은행 등 대형은행. 중국의 은행들은 어마어마하게 규모가 커요. 그 은행 크기가 정말 세계적 기업순에서 손가락이 꼽힐 정도로 커요, 규모가. 근데 저게 지방은행의 문제로 무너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은행은 금융이 붕괴되는 시점이에요, 지금. 부동산 디폴트. 부동산은 이미 개발회사 엉망진창이죠. 디폴트 진행 중이고, 완커, 비구이위안, 완다, 헝다, 스마오 되게 많네요. 부동산은 산업 붕괴를 야기하고, 은행은 금융 붕괴, 채권도 산업 붕괴. 자, 이제 정부 디폴트, 지방정부 디폴트 확산. 중앙정부의 부담이 점점점 커진 거죠. 시진핑 내부 반대 세력과 미국으로 충돌. 정부 디폴트는요, 체제가 붕괴된다는 거예요. 즉 일당 독재인 공산당이 붕괴된다는 거니까 얼마나 심각합니까? 자, 중국의 여덟 가지 문제점. 중국이 디폴트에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많네요. 중국의 문제. 먼저 미중 패권 전쟁이 가장 커요. 미국과 대등계 문제가 있죠. 미국은요, 결코 중국을 밟지 않고서는 중국한테 잡아먹히기 때문에 과거 역사적 사건을 봤을 때 중국을 무너뜨리려고 할 거예요. 왜? 그 전에 가장 먼저 일본을 무너뜨렸어요. 일본, 프라자합의. 왜 일본이 삼십 년 전에 사만 달러였어요, 지디피. 미국은 만 달러대였어요. 일본이 두 배, 세 배를 더 잘 살았다고요. 근데 그때 삼십 년 전보다 지금 일본은 더 못 살아요. 지금 푸른 산호초, 긴기나지 그런 노래들이 막 번지면서 일본의 중흥기를 알렸을 때 바로 미국은 일본의 비수를 꽂습니다. 그게 프라자합의예요. 그걸 계기로 해서 지금 삼 년 동안 헤매고 있어요, 일본은. 여튼 그런 다음에 소련, 러시아, 소비에트 연방공화국이라고 하죠. 여기를 붕괴시킵니다.
소비에트 연방공화국이 여러 나라로 갈라지죠. 그러면서 힘을 잃었어요. 지금의 러시아, 우크라이나, 뭐 발칸반도 삼 국 뭐 엄청 많죠. 다 지금 독립국가들이 된 거죠. 독립국가 연합이라고 했어요, 옛날에. 그래서. 근데 지금 이제 중국입니다. 앞에 일본, 러시아보다 더 강력하고 인구도 많은 중국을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어요. 중국을 무너뜨리지 않으면 내가 죽어요. 중국, 미국이 죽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중국 견제 정도가 아닙니다. 중국을 지금 어떤 형태로든지, 그럼 중국도 무너지면 여러 나라로 분리될 것이고, 중국은 한족 중심의 이 상하이, 뭐 조금 더 좋게 보면 베이징, 충칭, 난징, 홍콩, 뭐 이 정도? 자, 과도한 부채, 기업 부채가 심각해요. 지금 중국이. 홍콩 대만 문제, 주변의 국토 문제로 지금 중국은요, 발전도 중요합니다. 발전도 먹거리도 중요하지만 중국은 공산주의를 지키는 거, 그 다음에 대만을 집어삼키는 거, 이게 더 중요해요. 이게 하나의 중국. 지방정부 기업 디폴트 확산, 공산주의 정권으로서 한 게, 솔직히 말하자면 중국이 지금 힘으로 거의 만 칠천, 팔천 달러 일 인당 국민소득, 공, 그 십사억 인구로 만 팔천 달러, 그것도 공산주의 체제로요. 이것도 기적 같아요. 기적. 제가 보기에는. 대단한 거 아닙니까? 단 떳떳하게 여기까지 올라온 게 아니에요. 도둑질하고 훔치고 뭐 하여튼 못된 짓은 다 했겠죠. 여튼간에 대단합니다. 북한은 지금 이천오백만도 못 먹여 살려서 지금 쫄쫄 굶고 있잖아요. 얼마나 바보 천치 쪼다들이에요. 아무리 전쟁 준비한다지만 공, 저기 아프리카만 또 못 사는 북한, 그거에 비한다면 중국은 같은 공산주의인데 대단하지 않습니까? 베트남도 자본주의를 많이 심었는데도 지금도 삼천 달러에서 허덕거리고 있는데, 여튼 그 말을 자랑하려고 한 게 아니라 인건비 상승, 해외 기업 이탈, 일대일로라고 있습니다. 중국이 전 세계를 중국화하기 위한 어떤 수작이죠. 달러 소진도 심각하고 부동산 폭락, 헝다 비구이위안 완다. 이게 바로 중국의 문제의 큰 여섯 가지 문제예요. 중국 경제지표를 도표로 보면 경제성장률 보세요. 와, 이천이십일 년에 십팔 점 칠, 팔 점 삼, 오 점 이, 사 점 팔에서 이제 사 퍼센트가 밥 먹듯이 돼요. 이거 보세요. 이걸 저성장이라고 하는 거예요. 중국이 이런 식으로 성장하게 되면 못 살아나요. 제조업 보세요. 제조업. 와, 이게, 이게 오십인데 오십 이하로 지금 계속 오십 이하에서 맴돌고 또 추락하고 있네요. 중국이 과연 희망이 있나? 오른쪽 외국 기업 중국 직접 투자액. 자, 좋습니다. 이십 년까지 미친 듯이 가다가 쭉 떨어져 갖고 지금은 회복을 못하고 있어요. 누가 중국에 투자를 막 하려고 하겠어요? 빠져나오려고 하지. 믿지 못할 나라인데. 자, 중국 회사채 디폴트 규모 추이 보실래요? 중국 자체 회사채들이 와, 이렇게 무너지고 있어요. 십구 년, 이십 년 이후, 이후로도 계속 높아요. 중국 금융위기 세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중국발 금융위기는요, 짙어지는 세계 경제 먹구름. 중국이 무너지면 다른 나라라고 안 무너지겠어요? 근데 이 중국의 금융위기는 지금 전형적인 패턴을 따르고 있어요. 먼저 장기 불황, 일본의 불황과 디플레이션, 중국에 지금 재현되고 있어요. 이 대한민국이 일본을 따라갈 줄 알았더니 대한민국은 그나마, 그나마 최첨단, 자, 에이아이라든가 이런 첨단 산업이 뭐 특정 분야만 발달한 게 아니, 반도체만 발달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반도체, 전기차, 배터리, 뭐 바이오, 지금 전체적으로 이게 골고루 발달한 거예요. 방산까지 해가지고 대단한 겁니다. 그런데 중국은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일본을 닮아가는 건 중국이 될게요. 경기 침체, 주택 수요도 감소됐고 자산 가치가 하락. 지금 이 순서를 따르고 있는 나라가 중국이에요. 지디피 디플레이터 감소, 저출산 고령화. 아, 우리나라만 저출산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나라 영 점 칠까지 세계 최악으로 떨어졌다가 영 점 팔로 다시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 중국도 일밖에 안 돼요. 그 많은 인구, 그 고령화도 심각해요. 또 우리나라처럼 국민소득이 좀 올라온 상태에서 그랬다면, 선진국이 된 다음에 그랬다면 모르겠지만 지금 중진국 수준에서 문제가 생긴 거예요. 제이의 리먼 사태, 미국 부동산 붕괴가 글로벌 위기로 확산됐었죠. 그게 리먼 사태. 중국 부동산 개발 파산이 아시아 세계로 확산될 수도 있다. 그래서 제이의 리먼이라고 합니다. 돈줄 연기 신탁사도 현금 지급 연기, 바로 지불 유예. 지금 중국은 믿지를 못해요. 서로가 서로를. 오죽하면 중진국의 함정. 대부분 나라, 자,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이 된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어요. 규모가 좀 있는 나라 중에서. 중국이 선진국으로 가는데 국민소득은 어느 정도 따라와 왔는데 뭐 어떤 미래 발전의 종합적인 사항을 봤을 때나 국민의식 수준으로 봤을 때는 멀었어요.
저임금 제조업 이점이 다 사라졌어 이미. 그러니 다 떠나죠. 성장률이 급격하게 둔화됐습니다. 노동 생산성이 하락하고 미중 갈등, 첨단 산업의 갈등으로 확산되게 되면서 중국은 더 이상 발전하는 데 한계가 있고 체제 유지하는 데도 엄청난 비용과 에너지를 쏟아야 돼요. 시진핑의 리스크도 있습니다. 규제 일변도 사회주의 한계. 자, 국가를 위해서 공산주의를 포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중국 경제위기 심화, 중국 해외 투자 이천십칠 년 대비 칠십오 퍼센트나 급감. 이게 중국이 무너지고 있다는 가장 결정적 요인을 찾아라. 바로 이거예요. 해외 투자가 칠십오 퍼센트나 급감이다. 이건 경제위기가 심화되고 있다는 신호. 왜 이렇게 표현하냐면 경제위기 심화. 지금 언론에서 저렇게 떠들잖아요. 어차피 중국은 우리 경제위기 터졌어 라고 선언 안 해요. 그 순간 공산당은 붕괴되니까 여기저기서 데모나고 난리 나고요. 내부 분열이 생기니까 안 합니다. 그냥 후진국으로 전락했으면 전락하지 안 한다고요. 그게 무섭다는 거예요. 경제위기 심화. 자, 해외 투자. 중국 해외 투자 팔 년간 칠십오 퍼센트나 급감. 아주 심각하네요. 경제위기 신호. 해외 투자에 쓸 돈이 없어요. 중국 내부 경제와 금융 문제 해결에 지금 집중을 하고 있어요. 돈도 부족해요. 일 대일로 수혜국에서 돈이 회수가 안 돼. 꿔주기만 했지. 중국 가계와 기업, 해외 자산 이전 욕구, 즉 중국의 부자들은 해외로 다 떠나가가지고 해외 쪽에 자기의 떳떳하게 자기의 집, 자기의 자산 이걸 장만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중국은요, 그게 불가능해요. 부품업체 한 곳 멈춰도 전체가 스톱하는 그런 또 아주 이상한 구조로 돼 있어요. 디플레이션, 이게 또 문제죠. 공급과잉, 억제책 한계. 지금 중국은 인플레이션이 문제가 아니라 소비가 지금 완전 무너졌어요. 부양책을 하고 있는데 쉽게 지금 백약이 무효. 부채도 많고 금리가 너무 낮아. 한계가 있어요. 국내 소비 침체죠. 해외 최대 소비 시장. 즉 중국을 외면하는 요인은 다른 나라가 인도라든가 대체 투자처도 있고 중국이 지금 인건비도 비싸고 여러 가지 요인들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다섯 번째 중국이 위기라고 합니다. 지금이 최대 위기인데 보시면 천구백 년대 후반 첫 번째 위기가 닥쳤어요. 쭉 떨어지고 있죠. 우리나라도 아이엠에프가 터졌을 때인데 그때 중국은 그래도 견뎌냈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위기 여기 미국발 금융위기예요. 오, 지금 올라갔다가 쭉 떨어지는 거 보세요. 자, 이때도 위기였지만 다른 나라도 극복하듯이 아주 빠르게 V자로 극복을 합니다. 그러다가 뚝 떨어지는데 이게 바로 자, 이제 유럽, 뭐 그리스 그때 사태도 있었고 막 그랬잖아요. 유로존. 자, 이때도 쭉 떨어져요. 즉 다른 중국이 재밌는 게 다른 나라가 문제가 생기면 꼭 무너져요. 여기 보시면 팬데믹 때 네 번째, 어휴, 완전 무너졌네요. 완전 붕괴됐다가 바로 V자로 살아났는데 여기서 이렇게 쭉 유지하거나 갔어야 하는데 뚝 떨어지는 거죠. 마지막 다섯 번째예요. 이십삼 년 이후 지금까지 회복을 못하고 있어요. 사 퍼센트에서. 이게 웬일이야. 중국이 육 퍼센트만 성장을 해도 쫄딱 망했다고 하는데 이거 사 퍼센트, 삼 퍼센트 뭡니까 이게? 중국 부도 파장은 한국과 해외 국가에 엄청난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자, 중국 경제 위기론 확산, 경기부양책 규모 눈덩이, 부도 위험, 개발회사가 붕괴됐죠. 미분양 삼천만 채, 빈집 일억 채. 대단하네요. 부채가 삼백 퍼센트예요. 그 십사억 인구가 삼백 퍼센트예요. 우리나라는 그냥 오천만 인구가 응? 이백, 한 육십 퍼센트? 삼백 퍼센트 지방정부, 은행, 채권이 이미 무너진 거예요. 경제붕괴. 청년 실업률이 이십오 퍼센트, 제조업 성장률은 세상에 형편없어요. 해외 파장, 공급망 붕괴, 제조업 붕괴가 세계적으로 도미노 일어날 거고, 자, 원자재가 급등할 거예요. 기록적으로 인플레이션, 경제마비, 금융 붕괴하겠죠. 세계 대형은행이 뱅크런 사태가 터집니다. 중국이 무너지면. 지금은 자, 서-, 에이, 설마 설마 또는 터졌어도 조심조심 이렇게 가고 있어요. 선언 안 했으니까. 우리나라의 영향. 세계 금융위기에 우리나라들 안전하겠어요. 한국도 직접적으로 미친 듯이 추락하겠죠. 그런데 경제 혼란도 환율, 채권, 증권 뭐 말할 것 없죠. 다만, 다만 장기적으로, 장기적도 아닙니다. 경제위기가 터진 다음에는 우리나라는 날개를 달 수가 있어요. 정말로 많은 분야가 중국과 경쟁입니다. 정말 강력한 경쟁인데 예전에는 많이 차이 났는데 지금 이렇게 쫓아왔잖아요. 뭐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다시 여기가 붕괴되면 우리나라도 같이 붕괴되겠지만 이 기술력 자체가 붕괴되는 건 아니잖아요. 결국 우리나라에게 최고의 수혜, 강력한 경쟁자가 탈락한다. 자, 중국 주요 경제지표 봤더니 경제성장률 어, 추락하는 거 보세요. 한번 보자고요. 이십사 년 이후에. 자, 소비자 물가. 물가가 떨어지면 좋은 거 아니에요? 뭐 마이너스로 떨어져갖고 디플레이션에 빠졌는데 생산자 물가 똑같아요. 이거 지금 이거 살려야 돼요. 자, 부동산이 무너지니까 바로 소비가 얼어붙었어요. 소매 판매 보세요. 판매들 되겠습니까? 산업 생산율인들 되겠어요? 지금 자체 내에서 이루어지는 경제활동이 다 지금 무너졌어요. 청년 실업률. 이거 당연히 이런 거 붕괴됐다는 것은 실업률도 올라간다는 거 아니에요. 제조업도 붕괴되고. 중국 국가 붕괴 원인과 결과, 트럼프발 무역 경쟁 견디려면 중국이 앞으로도 이천조 원이나 지원책이 필요한데 돈이 있나요?
공산주의의 한계예요. 권력은 공산당 몫입니다. 부자들은 해외로 돈을 빼요. 어차피 내가 부자봤자 나도 권력 안으로 못 들어가는데 중앙공산당이 분열될 수 있어요. 중국은 외부에서 뭔가 문제를 일으키면 핵전쟁 터져요. 핵전쟁. 중국이 가만히 있겠어요? 그런데 내부에서 문제가 터졌다. 역사적으로 보세요. 역사적으로 내부에서 문제 터지면 분열이 돼요. 국가가 분열. 우리나라한테는 최상의 시나리오죠. 왜? 만주라는 그 국가, 그리고 외몽골이 몽골하고 합작이 되고, 그렇게 되면 자, 남북통일 및 만주 몽고와의 연합, 이게 가능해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민영기업의 한계, 국영으로 성장이 힘들어요. 중국은 너무 국영이 많아요. 그래서 자꾸 우리나라도 공공, 국영 이것들을 좀 줄였으면 좋겠어요. 국가가 다 하겠다. 아예 안 돼요. 미국과 패권 경쟁은 정말 씨알이 먹히지 않겠죠. 영토 분열, 이게 문제입니다. 영토, 신장, 위구르, 내몽골, 동북 삼성, 흉노, 돌궐, 티벳, 한족문화권. 한족문화권이 양쯔강 근처로 쭈그러드는 거죠. 시진핑 일 인 붕괴 후에 이합집산, 결국은 상하이파, 베이징파, 그리고 홍콩파, 뭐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되겠죠. 그리고 아예 민족이 족속이 다른 뭐 외몽골, 만주, 그리고 티벳, 위구르, 여기는 완전 산산조각이 나는 거죠. 그럼 중국의 땅은 확 줄어들겠죠. 자, 일단 뭐 중국이 못 되기를 꼭 바라는 것만은 아닙니다. 중국이 우리나라하고 좀 긍정적인 시너지를 가져왔으면 좋겠어요. 중국은 웬만한 자본주의 이상의 경제적 성장을 거둔 놀라운 업적을 남겼습니다. 그렇지만 중국을 이끈 공산당이 중국을 붕괴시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